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부터 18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좋으신 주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떨까 우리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이 밝고 그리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음을 우리는 그려봅니다. 주님의 교회를 늘 주장하시고 우리를 늘 올바른 길로 그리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듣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려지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남아 우리를 움직이는 힘과 방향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선한 많은 열매들이 계속해서 맺어지게 하시고 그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베른 교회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 그리고 긴 시간 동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에게 교회를 대표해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세상에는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이 베른만 하더라도 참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교회들을 세운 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러나 그분이 교회를 세우실 때 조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곳에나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그 반석, 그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시몬 베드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너는 베드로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라 하는 이 말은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카톨릭은 베드로 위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표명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그런 말들을 원어로 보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서 두 가지 중요한 단어만 <coughs> 원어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페트로스다. 그리고 나는 페트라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만약 카톨릭이 주장하는 그 말대로 되려면 예수께서 <coughs> 너는 페트로스다. 그리고 나는 페트로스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페트로스, 페트라, <coughs> 이 두 말은 <clears throat> 둘 다 반석이라는 그런 뜻이 있지만 엄밀히 페트로스와 페트라는 다른 겁니다.
이스라엘의 그 땅 속에 반석지대를 구성하고 있는 그 반석은 커다란 한 덩어리로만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 조각들이 합쳐져서 반석을 이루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조각들이 합쳐져서 반석을 이루고 있는 바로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냐 하면 페트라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커다란 반석을 이루고 있는 그 작은, 그보다 작은 그런 돌덩이들, 그 역시 반석이라고 부르지만 그것을 두고 페트로스 그렇게 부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페트로스, 페트라 이 두 가지 말을 구분해서 사용하신 것은 그것은 어떤 뜻입니까? 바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한 그 사람, 바로 그 사람들이 모인 곳, 바로 그곳에 그 페트라 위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겠다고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페트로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바로 그곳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바로 그곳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후에 교회가 세워진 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복음이 증거되고, 그리고 그 복음이 증거된 후에 신앙 고백들이 나오고, 그리고 교회가 세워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 앞에서 신앙 고백을 했을 때 바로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때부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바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한 신자들이 있는 곳에 세워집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십니다. 바로 그것이 참된 교회의 표식입니다. 그렇지 않고 돈으로 혹은 어떤 사람의 그런 권위에 의해서 세워진 것은 참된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 그 위에서 세워진 교회는 견고합니다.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넘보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의 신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로부터 사망의 그 힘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하신 그런 약속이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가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세워진 그 다음에라도 신앙 고백이 사라지게 되면 교회는 위태로워지고 그리고 허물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밖에 있는 그런 건물들을 보게 됩니다. 건물들이 높게 지어질 때 그 건물들을 높게 쌓기 전에 땅을 봅니다. 그리고 땅을 튼튼하게 다지는 일을 하고 그리고 그 후에 건물을 높게 높게 짓게 됩니다. 그렇게 지어진 건물, 토대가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후에 세워진 건물들 중에서 시간이 흐르면서 건물들이 기울어지거나 건물에 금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건물이 기울어지고 그리고 건물 벽에 금이 생기는 것, 바로 그것은 그 건물 밑에 있는 그 토대가 예전 같지 않고 약해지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건물이 세워지고 그 건물의 상수도관, 하수도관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서 거기서 물이 흘러나와 거기서 흘러나온 물들이 조금씩 조금씩 지반을 약하게 하고 그리고 그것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토대가 그 건물을 지탱할 수 없어서 건물이 기울어지거나 아니면 건물의 그 벽에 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세운 우리 신앙 고백 그 토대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항상 똑같지 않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는 우리가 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의 토대를 언제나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인 것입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우리 신앙 고백이 이 교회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의 그 신앙 고백이 언제나 올바르게 될 수 있도록 해 나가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교회에 몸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런 신앙 고백이 올바르고 건전하고 그리고 힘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여러분, 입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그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 고백하시는 그 일들을 여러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그 일들을 여러분 고백하고 그리고 그 일을 하신 주님을 찬미하시는 일들을 여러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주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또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지금 어떤 일들을 해 나가고 계시는지 그것을 이야기하고 주님의 뜻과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주님이 하신 일들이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켰는지 우리는 그것을 경험을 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 삶 속에서 일으킨 그 변화에 대한 그런 고백을 우리는 계속 계속 우리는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복음이 우리를 어떻게 바꿨습니까? 우리는 언제 어떻게 주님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주님을 만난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듣게 된 그런 놀라운 그런 경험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라면 흘려들었을 그 주님의 복음을 우리는 듣고 우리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기로 우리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 결단 이후에 우리의 삶에는 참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우리는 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어떻게 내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만드셨는지, 내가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서 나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우리는 그 이야기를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일, 입술로 시인하는 그 일의 그 중요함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빌립보서 2장 11절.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성경은 우리들에게 고백하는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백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고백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나의 삶, 그리고 그 후에 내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나의 삶 속에서 주님이 어떤 일들을 해 나가시는지에 대한 그런 고백을 우리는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우리는 함께 나누는 그런 일들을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고백은 더욱더 강해지고, 그리고 우리는 모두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흔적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입으로 고백하는 그 말, 그 일 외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 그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백적인 삶을 산다고 하는 것, 그것은 예수가 주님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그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닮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주님과 같은 순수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시몬 베드로는 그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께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집니다. 예수께서 당신의 수난과 죽음을 예고하셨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말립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사단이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몬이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입으로만 고백하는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고백하는 바로 거기에 더하여 고백적인 삶을 살 것을 이렇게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시고자 하는 그 길에 대해서 반대한 시몬, 그에게는 순수함이 없었습니다. 나와 남을 구별했고 우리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나눴습니다. 자신과 예수가 고생하고 손해본다고 하는 것을 그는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게는 바로 순수함이 있었습니다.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이 시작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식을 찾아다녔을 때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음식을, 빵과 물고기를 꺼리낌 없이 내놓았던 그 아이와 같은 그 순수함이 바로 예수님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 죄로 인하여 아픔을 겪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위하여 나서는 희생하는 그 순수함이 예수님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수함, 바로 거기서부터 헌신이라고 하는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도로테 젤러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의 참된 근거는 나사렛의 가난한 청년이 배고픈 자들에게 떡을 나누어주고 눈먼 자들을 보게 하고 정의를 위하여 살다가 죽었다는 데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그 힘은 바로 예수님의 그 순수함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순수함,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두고 얘기하셨던 우리는 그 순수함을 우리는 닮아가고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백적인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중요한 것이 있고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음식점을 우리들이 찾아가게 될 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테이블보에 어떤 색의 테이블보가 펼쳐졌는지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식을 주문받는 사람의 그 성별이 어떤 것인지 그 역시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리사의 나이가 어떤 것인지, 그 사람의 국적이 뭔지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음식점을 가게 될 때 그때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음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음식점의 청결이 중요하고 또 값이 중요합니다. 음식점 갈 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일상이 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고 그보다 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회도 역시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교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 크기 그 역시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몇 명 모이는 교회인지 여러분 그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사가 박사 목사인지 아닌지 여러분 그것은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교회에 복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복음을 듣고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예수님처럼 순수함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베른 교회가 그렇습니다. 베른 한인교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외부에서 보기에 베른 한인교회는 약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약해 보이는 이 교회가 긴 시간 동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곳에 주님을 향한 참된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주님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주님께서는 이 교회를 세우셨고, 그런 사람들이 있기에 이 교회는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튼튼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고 그리고 복음에 대한 신앙 고백을 올바르게 하고 있는 이 교회는 주님의 참된 교회입니다. 주님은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주님은 앞으로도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일을 해 나가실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있는 이 교회가 주님의 사랑을 받는 교회, 그리고 주님의 참된 교회라고 하는 바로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까지나 이 교회가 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늘 여러분의 신앙을 바르게 하고 그리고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해나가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총이, 능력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냥 이 스위스 어디에 한인교회가 하나쯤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서 그냥 아무렇게나 이 교회를 세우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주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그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으셨고, 주님께서는 그 사람이 있는 바로 이곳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는 세상에 생명의 기운을 나눠주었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셨습니다. 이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 주님께서 일하시는 교회, 주님의 복음이 세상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이바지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 우리는 무엇을 우리가 해야 할지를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들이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해 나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배웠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그런 신앙 고백을 하는 일들을 하게 하시옵소서. 예수가 바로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구세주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고 있는 그 일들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주로, 예수님을 우리의 메시아로, 구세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흔적들이, 모습들이 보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섬기는 우리 되게 하시옵소서. 그런 모습을 통하여 이 교회가 더욱 튼튼해지게 하시고 이 교회를 주님께서 참된 교회로 칭찬하시며 이 교회를 튼튼하게 세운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를 기억하시고 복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 주님의 일을 해 가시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 생명의 기운을 세상에 흘려보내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